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재롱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이 Plamodel HG105 대거 플러스 건배럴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이게 발매가 2004년 9월에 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좀 저렴하죠. 1500엔. 국내에서도 15,000원 내지 18,000원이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건담 시드의 MSV 쪽으로 해서 설정이 존재하고요. 이 건배럴이 추가된 게 MSV 쪽으로 이렇게 등장을 하는 거고, 이 건배럴 자체는 스트라이크 건담의 정식 양산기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약간씩 약간씩 닮은 구석이 있고, 그리고 이 건배럴 자체도 이 스트라이커 팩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죠. 점수는 10점 만점에 8점 줄까 합니다. 역시 구형 시드 Plamodel답게 이 가동 범위라든가 이런 게 좀 낮고요. 그리고 뭐 색깔 재현이나 이런 거 좀 떨어지고요. 그 정도? 네, 그래도 애초에 이 기체 자체의 스타일이 좀 파란색이 비중이 많아서 이게 색깔 부족한 게 그렇게 많이 티는 안 납니다. 그나마. 예, 바로 리뷰 보도록 하죠. 자, 그럼 105 대거 플러스 건배럴 살펴보도록 합시다. 건배럴은 잠시 후에 보고 105 대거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 파란색 짙은 컬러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지금 보이는 컬러 중에 재현 안 된 컬러가 많거든요. 특히나 뭐 다리나 몸통, 어깨 뭐 이런데, 근데 크게 신경이 안 쓰이는 게 참 신기합니다. 최신 버전 스트라이크랑 비교하는 게 대거한테 미안하지만 일단 양산기니까 스트라이크의 양산기라고 하니까 가져와 봤는데, 일단 어깨 디자인이 좀 비슷합니다. 딱 봐도 여기에 스트라이커 팩을 낄 수 있을 것 같은 형태. 그리고 이 목 주변 프레임 튀어나온 것도 디자인이 비슷하죠. 그리고 다리 쪽은 굉장히 단순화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다리로 변경됐습니다. 머리 디자인 자체는 좀 많이 단순화됐습니다. 그래도 안테나 부분의 디자인이 상당히 이뻐서 요런 건 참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마의 센서 부분과 그리고 눈 부분, 여기도 스티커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 몰드 자체가 뭐 심플한 듯 하지만 디테일해 보여서 꽤 괜찮은데 라는 느낌은 있어요. 그리고 몸통, 색깔 재현 안 된 게 많습니다. 매뉴얼 가져와 봤습니다. 이 목 주변 프레임과 어깨 주변 프레임, 그리고 허리 둘레, 요거는 전부 다 색깔 재현이 하나도 안 됐습니다. 스티커, 뭐 허리는 스티커 넣어줄 만한데 뭐 스티커도 없고요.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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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플했다. 그렇지만 어색함은 많지가 않다. 의외예요. 그리고 몸통 자체는 스트라이크를 많이 따라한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뭐 전반적으로 좀 많이 심플하긴 하네요. 스트라이크보다. 그죠? 그리고 어깨 부분 스트라이크를 많이 따라한 것 같은 느낌에 앞뒤로 전부 다 스티커가 붙습니다. 그리고 이 바깥쪽에는 이제 thruster가 조그만하게 또 나 있죠. 파츠 분할로.
그리고 팔뚝에 검은 색깔 스티커 들어갑니다. 이걸로 색깔 조합도 맞춰주고 있고요. 이 왼쪽 어깨에는 기체의 넘버가 붙습니다. 의외로 이렇게 또 테트론실이 들어가서 1번부터 3번까지 선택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까 봤었던 가슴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엠블럼이 또 하나 붙게 되고, 이 엠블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이 지구연합의 마크가 이렇게 또 붙게 됩니다. 스커트는 심플한 듯 하지만 의외로 이런 빔사벨 수납하는 곳이 디테일해서 생각보다 좋습니다. 빔사벨도 분할되어 있고요. 마음에 들어요. 뒤쪽은 뭐 심플. 다리 쪽만큼 또 심플한 곳은 없죠. 예, 허벅지 그냥 몰드 쪽 들어가 있는 형태. 그리고 이쪽 종아리 쪽도 원래 색깔 조합이 좀 안 되어 있는 부분이긴 한데 요거 넘어가도록 하고, 이 무릎 같은 경우는 스티커 처리가 좀 되어 있습니다. 화살표 모양이라든가 파츠 분할도 어느 정도는 되어 있고요. 앵클 가드라든가 발 부분은 솔직히 좀 감동이에요. 발바닥이랑 분할이 따로 되어 있거든요. 오, 색깔이 달라 오 하면서 봤어요. 이 키트의 메인입니다. 어찌 보면은 건배럴 전용 베이스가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서 톡 하고 빼줄 수 있는데 이 조인트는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아주 작은 조인트여서 실수하면은 부러지니까 조심하세요. 건배럴은 최근에 메탈 빌드로도 나왔었는데 이렇게 HG로 보는 것도 굉장히 감회가 새롭죠. 예, 메탈릭 그린의 스티커가 처리가 되어 있고 생각보다 분할이 좋습니다. 특히 Gatling 부분, Gatling의 조형이나 분할이 상당히 좋아서 보는 재미도 있고요. 이 본체도 생각보다 분할이 좋아요. 그리고 유선식 건배럴도 몰드 깔끔 충실합니다. 옆부분도 그렇고 뒤쪽도 그렇고 뒤쪽에 이런 디테일들도 상당히 좋아서 보기 좋습니다. 중간중간 보이는 부분들도 괜찮지만 이 날개 부분 이렇게 접히는 것도 가능해서 기믹도 상당히 충실하구나. 일단 할 건 다 해놨네 같은 느낌이에요. 자, 그럼 가동은 어떨까? 네, 뭐 건배럴은 가동 없으니까 넘어가고 105 대거 한번 살펴봅시다. 목 돌아가는 거는 뭐 자유롭습니다. 뭐 극한의 자유도를 가지고 있고 대신에 들고 숙이는 게 좀 적네요. 뭐 요거는 뭐 그냥 그렇다 치고, 어깨 앞뒤 빠지는 건 당연히 없고 회전만 가능합니다. 앞뒤로 들 수만 있어요. 팔꿈치는 단일 관절인데다 역시 90도 정확하게 굽혀집니다. 완벽하게. 그리고 허리 제약이 좀 심합니다. 거의 안 돌아가는 수준인데 같은 느낌이에요. 많이 좀 취약합니다, 허리는. 예, 고관절 스커트가 작은 덕분인지 옆으로 벌어질 때 좀 걸리적거린다는 느낌은 없어요. 단지 볼관절이다 보니 많이 안 움직일 뿐이죠. 그래도 다리 앞으로 드는 거라든가 뒤로 뻗는 거는 꽤 많이 해줍니다. 그리고 무릎, 분명 이중관절이나 뭐 딱 거의 90도 정도, 약간 넘네요. 네, 90도 살짝 넘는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발목 자유로운 편입니다. 특히 앞뒤 가동이 특히나 자유롭긴 합니다. 뒤로 뻗을 때나 앞으로 굽힐 때나 이럴 때 상당히 자유롭고요. 앵클 가드가 생각보다 심하게 올라가 있다는 느낌은 있어요. 꼭 이렇게 한 번씩 내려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도록 합시다.
무장도 한번 봐야겠죠. 먼저 볼 건 빔 라이플입니다. 단색이긴 하지만 디테일은 좋은 편입니다. 몰드도 깔끔하고 반대쪽에는 이렇게 서브 그립 같은 것도 이렇게 튀어나온 게 보이고, 수납용 조인트가 아닐까 했지만 그런 건 아니었었어요. 그리고 대빔 쉴드, 이 가운데 요 부분은 원래 노란색이어야 하나 스티커도 따로 없긴 합니다. 가장 큰 부분 그냥 완전 기본 분할만 되어 있고요. 팔뚝에 고정할 때는 따로 어디 끼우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후크로 걸어두는 형식입니다. 그리고 빔사벨 허리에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고 조인트가 있어서 끼워두는 방식. 빔사벨은 빔 파츠가 두 개 있기 때문에 그냥 마음껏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건배럴, 하단부에 이렇게 Gatling이 들어가 있죠. Gatling은 아까 디테일 한번 살펴봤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유선식 건배럴, 요겁니다. 요거 분리가 가능합니다. 단순하게 이렇게 그냥 하얀색, 주황색, 검은색으로 분할된 것 같지만 빠집니다. 이거 내부도 분할되어 있거든요. 안쪽 몰드도 절대 심심하지 않아요. 오, 뭐지 이거 싶죠. 이 건배럴의 베이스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바닥에. 짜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커버에다가 검은 색깔 프레임을 끼워주고 이 프레임을 다시 유선식 건배럴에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건배럴의 총구를 이렇게 끼워주면은 건배럴의 전개 완성. 짜잔. 오, 좋아 좋아 좋아. 멋있다. 그죠? 하지만 이름은 유선식 건배럴인데 그 선이 없습니다. 그냥 빼기만 가능할 뿐 따로 이렇게 판넬처럼 쓰거나 그게 안 돼요. 여차저차 구성을 나열해보면 이렇습니다. 건배럴에다가 전용 스탠드에다가 105 대거에다가 각종 무장들, 그리고 건배럴의 전개용 옵션들, 거기다가 테트론 실까지. 구성 정말 알찹니다. 이게 1500엔이라니 참 괜찮거든요. 그러면은 나머지 이제 못 본 기믹들도 살펴보도록 합시다. 둘이 아직 도킹 안 해봤잖아요? 도킹을 할 때는 이 105 대거 등에다가 신규 조인트를 끼워야 하는데, 건배럴 스탠드 옆에 숨겨져 있는 이 조인트, 이걸 빼다가 대거 등에다가 이렇게 이걸 꽂아둡니다. 요게 이제 연결 조인트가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초간단, 그냥 건배럴 앞부분 그냥 들어서 더 뒤집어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러고 여기다가 그냥 연결. 다른 건배럴 대거가 완성됐습니다. 와우, 간단하죠? 백팩 연결하는 것도 쉽고 금방금방 합니다. 뒷모습에서 느껴지는 박력이 특히나 아, 멋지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만들죠. 또 하나 센스 있는 점은 이 스탠드 계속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옆에 계속 달랑달랑 붙어있던 요거 빼다가 스탠드를 자, 이렇게 연장할 수가 있습니다. 해서 다시 재결합해주면 여기에 대거가 올라가요.
자, 이렇게 올려두면은 공중 액션이 가능할 정도로 꽤 범용성 좋은 스탠드가 완성됩니다. 아, 범용성이라고는 했지만 이 건배럴과 대거 이 둘만 사용할 수 있기는 합니다. 좀 그 부분은 좀 아쉽죠? 그래서 이 친구 정확한 이름은 건배럴 스트라이커인데, 스트라이커면은 스트라이크에도 낄 수 있지 않을까. 당연히 해봐야겠죠. 그래서 방금 볼 때 준비했었던 스트라이크입니다. 저는 구판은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해서 리바이브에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끼워주고 건배럴 그대로 끼워주면 건배럴 스트라이크의 완성입니다. 뭐 호환성 좋네요. 어차피 3mm 조인트 사용하니까 다 동일하게 그냥 돌려 쓸 수 있는 거죠. 가만. 자, 그러면은 지금 이 건배럴이 스트라이크에 끼워졌다는 거는 스트라이크가 끼고 있는 것들도 건배럴이 낄 수 있다는 소린데 바로 해보도록 하죠. 퍼펙트가 될까요? 당연히 퍼펙트 105 대거도 만들 수 있습니다. 정말 <laughs> 호환성 무시무시합니다. 스트라이크 건담의 양산형이라는 설정 덕분인지 이렇게 스트라이커 팩도 무리 없이 좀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단 한 가지 제가 지금 여기다 사용한 거는 이제 HG 퍼펙트 스트라이크의 백팩인데, 이 퍼펙트 스트라이크의 조인트, 지금 이 좌우 공간이 이거보다 넓어서 안 들어가요. 분해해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집어넣으려고 할 때 공간이 딱 안 맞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좌우 공간이 안 맞아서 깊숙이는 못 들어갑니다. 참고로 이 리바이브용 백팩은 안 맞지만 이 구판 스트라이크의 백팩은 아주 딱 맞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HG105 대거 플러스 건배럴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뭐 예전 시드 키트다 보니까 뭐 색깔 조합이나 이런 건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 구성 면에서는 도저히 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가격에 건배럴의 저 퀄리티면은 상당히 괜찮거든요. <laughs> 거기다가 스트라이크랑 호환도 잘 돼? 생각 이상이에요. 리바이브도 한번 나왔으면 좋겠네. 어이구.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룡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세요. 안녕! 빠부시! 네, 여러분 105 대거 플러스 건배럴 재밌게 보셨나요? 기믹 자체는 재밌습니다. 그리고 가격대 정말 괜찮은 친구. 그래서 여러가지로 또 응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뭐 이 건배럴 자체를 그냥 스트라이크에다가 이용 가능하다는 그런 기믹적인 부분도 꽤나 센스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해서 상세 점수, 외형은 8점 줄까 합니다. 애초에 비중이 그렇게 신경이 많이 안 쓰이는 애긴 하지만 그래도 부족한 부분들이 있죠. 구형 스트라이크랑 비슷하게 어깨에 드러나는 프레임이라든가 일부 그런 부품들, 특히 뭐 쉴드나 이런 데 색깔 제어는 좀 역시 좀 아쉬운 느낌이 많이 들어요. 최근 걸로 해서 스트라이크 리바이브도 했었겠다, 뭐 이걸로 해서 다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자주 하곤 합니다.
그리고 가동 특성은 6점. 예, 고관절은 둘째치고 허리, 예, 허리 그리고 팔꿈치 그리고 이런 데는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거든요. 이 당시 프라는 이게 평균이긴 했지만 그 당시에도 저는 되게 부족하다라고 느꼈었어요. 네, 그랬었기 때문에 6점 줄까 하고요. 그리고 무장 부분에서는 그렇게 나무랄 데는 없을 것 같아요. 무장에 대한 구성 자체는 상당히 잘 나와서 단지 제가 무장에다가 8점을 주고 싶은데 이유가 이 건배럴, 유선식 건배럴 전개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흔적조차 없어요. 아, 그래도 조인트가 있으니까 어떻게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지만 뭐 나중에 뭐 옵션 같은 게 더 나왔으면 모를까 그런 것도 없어서 좀 건배럴은 좀 아쉽다, 그런 생각을 여러 번 했었고, 구성 및 기믹 부분에서는 대신에 10점 줄까 합니다. 예, 가성비가 가성비 수준이에요. 예, 소체 하나 줘, 거기에 백팩 건배럴 기믹 신경 많이 써줬어. 거기다가 스트라이크랑 호환이 되지, 뭐 여러모로, 네. 재밌게 만지고 놀 수 있는데 가격은 꽤 저렴한, 차라리 방금도 말했지만 이 이후에 옵션 세트 같은 게 이제 나왔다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뭐 지금에서야 뭐 리뉴얼이나 잘 해줬으면 좋겠어요. 리뉴얼 해가지고 리바이브 해가지고 건배럴 같은 것도 좀 이제 외전이나 이런 것도 좀 신경을 더 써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과거에서는 모를까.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재룡이었고요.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세요. 안녕! 법실!